네.
하나 해서. 네, 자, 가운데다가 톡 멈추지 마세요. 그리고 안 젖은 곳을 계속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 젖은 곳을 부어주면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젖어요. 슬슬. 음. 그럼 이제 계속 부풀어 오르겠죠. 그리고 밑에는 계속 젖어 나갈 거예요. 그러면 밑에 조금씩 떨어지겠죠.
음, 바로 떨어지지 않는구나.
그러면은 예, 왜냐면 확산되니까. 그러면 실제 많이 잠기지 않게끔 적당한 양을 부어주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얘가 올라올 거예요. 쭉쭉쭉 올라오다가 기포들이 조금씩 생기는 구간이 있어요. 쭉 올라오다 푹 살짝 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죠. 사실 이때부터 들어가셔도 돼요. 음. 이제 뽁뽁뽁 올라오죠. 근데 요때부터 똑같이 가운데서 얇은 물줄기로
와우.
요 정도 낙차 높이만 줘도 거품이 잘 살아요.
가운데는 거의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냥 뭐 색 지워준다는 정도만 하시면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하얗게 만든다 느낌으로.
음, 거품은 갈색 거품이 나와야 돼요.
일 차 추출이 끝나고 이 차 추출은 언제 시작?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지금 거품 있죠? 밑, 여기 커피, 커피가 있죠?
네.
얘보다 얘가 내려가지 않게 해주, 해줘야 돼요.
바로.
네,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다시. 지금 이 포트는 삼, 사인용이라서 물줄기를 가늘게 해도 조금 굵어요. 이렇게 계속 거품이 죽지 않게끔 살려주는 게 중요해요.
정확해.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마지막 우리가 삼십 밀리리터 할 때는 보세요.
음,
굵은 물줄기로 하나, 둘, 뜸들이듯이 세 바퀴 해주고 나서 삼십 밀리리터 받고 나서 빼주시면 돼요.
음, 네. 아, 음, 얘가 다 들어가네.
음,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